요금제가 다르면 혜택도 다르다?
다르지. 어, 저 이 요금제도 아닌데요? 받아도 되는 거예요? 아, 자꾸 왜 이러시지? 저 그 요금제 아니라니까? 좋아, 좋아. 아싸, 정말 이거 받아도 되는 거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빠 카드, 동생 카드 안 빌려요. 치사해.
카드가 통합되면 혜택이 커집니다.
바로 엘지텔레콤의 상식입니다.
잘 터지고 많이 받고. 엘지텔레콤. 머리도 피부라고요? 몰랐어요. 피부인가? 머리가 피... 피부인가? 피부지? <laughs> 맞아. 탄력 있게 가꿔야지.
당신의 머리, 엘라스틴에겐 피부입니다.
엘라스틴, 엘라스틴 하세요.
쉽게 상처받는 피부, 당신의 머리. 당신의 머리, 엘라스틴에겐 피부입니다.
엘라스틴, 엘라스틴 했어요.
우린 하나버스다.
나의 힘.
나의 초고속 인터넷.
하나버스! 하나로통신.
어, 잘한다. 근데 지연이는 얼굴보다 머릿결이 더 이쁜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엘라스틴에서 그런가?
당신의 머리, 엘라스틴에겐 피부입니다.
엘라스틴. 엘라스틴 했어요.
함께하면 즐거운 그 친구, 어려울 때 힘이 되는 그 친구, 세상에서 세상에서 소중한 약속으로 언제나 당신 곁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당신의 평생 친구.
엘지카드.
이 느낌이 바로 와. 아이스크림은 아니다. 롯데와.